저 투수쿤을 좋아해요! 투수쿤을 처음 만난 그날부터 첫눈에 반했어요. 그러니까 투수쿤 아큐브의 것이 되어주세요. 사랑해요. 투수쿤, 투수쿤 사랑해요. 그러니까 아큐브만, 오직 아큐브만의 것이 되어줘요. 투수쿤의 눈은 아큐브만 바라봐야 되니까 안 되고, 그럼 손? 여긴 아큐브한테 돈을 내야 되니까 안 되고, 그럼 발? 그래, 발을 자르면 컴퓨터 앞에서 평생 내 방송만 보겠지? 시끄럽네요, 투수쿤. 아큐브는 시끄러운 거 싫은데 투수쿤 아큐브 화나는 걸 보고 싶은 거예요? 떨지 마요. 아큐브는 그저 투수쿤을 사랑할 뿐이에요. 투수쿤, 사랑하면 이럴 수 있잖아요. 영원히, 영원히 내 거예요.